박근혜 정부의 실패 요인이 인사 참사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비서실장님 그리고 인사수석님 그리고 민정수석님한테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안 나오셨으니까 정무수석님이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거듭된 인사 실패는 대통령의 상식과 판단력에 의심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쭉 보니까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임명하는 자리가 몇 자리라고 보세요? 임명하시는 게? 대통령이 임명하시는 게 8,500자리입니다. 그중에서 직접 행사하시는 게 국무총리, 장차관, 공기업 사장, 정부 산하기관장에서 이것도 아세요? 이 직접 행사하신 건 몇 자리신지? 인사수석님. 안 계세요? 1,000자리입니다. 1,000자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1,000자리인데 이걸 보좌하기 위해서 비서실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경호실은 뭐 현황이 나와서 인원이 몇 명인지 알겠는데 비서실은 몇 명입니까? 인원이? 현황이 없어요? 비서실 인원 모르십니까? 제가 대통령실 인사와 관련해서 책을 찾아보니까 대통령의 인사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이 책인데 이 책에 보니까 대통령이 인사를 결정할 때 인사위원회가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인사위원장이 누굽니까?
실장입니다.
예, 마이크 대고 계시고요. 인사위원장 비서실장님이십니다.
예, 실장입니다.
그리고 구성원이 누굽니까? 인사위원회.
우리 예, 정무수석하고 몇 분 됩니다.
수석 비서관들인가요? 그렇죠.
민정수석하고. 예.
자, 이 인사위원회를 보시면요. 제가 이 책에서 본 건데, 인사수석이 추천을 합니다. 인사수석이 추천하죠. 민정수석이 검증을 합니다. 맞죠? 인사수석님, 어디 계세요?
예, 맞습니다, 의원님.
예. 그러면 그 인사위원회에서 치열하게 토론을 해가지고 후보자를 결정을 하는데 그 후보자 중에 적격이냐 부적격이냐를 따집니다. 그죠?
예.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우병우 민정비서관 분명히 부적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내용상. 그럼 인사위원회에서 부적격이라고 해도 대통령이 임명합니까?
비서관은 인사위원회에서 논의하는 사항이 아닙니다.
비서관은 논의 안 합니까?
네.
그럼 이거 부적격이라는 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신문에 나온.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은 인사위원회에서는 정무직 이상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우병우 수석이 부적격인데 이거를 최순실이 개입을 해서 우병우 장모, 김장자, 뭐 고영태, 차은택 같이 골프 치고 그래서 우병우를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그 부적격임에도 각종 기준에 미달함에도 채용했다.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은 뭐 그렇게 돼 있지만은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제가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문체부의 김종, 차은택, 송성각 이런 사람들도 인사위원회에서 논의 안 합니까?
김종 차관 같은 경우에는 뭐 정무직이니까 인사위원회 그 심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미해서 적격으로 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나머지는 아닙니다.
예. 시간이 없으니까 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야당에서 세월호 7시간을 탄핵소추 사안에 넣은 거에 대해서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대통령의 탄핵소추는 이건 대통령에 대한 공세를 위한 공세지 세월호 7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세월호 사건에 대통령은 총체적인 책임을 있지만 직접적인 책임은 없습니다. 직접적인 책임은 현장 대응 능력의 문제에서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대통령은 노셔도 돼요. 7시간. 아무것도 안 하죠. 인사만 잘해주시면, 현장 책임자만 잘 임명해 주시면 대통령은 그냥 노셔도 됩니다. 그 전두환 정권 때 경제가 왜 됐냐? 대통령이 관심 없으셔서 잘 된 거예요. 김재익 수석이나 이런 사람들 잘 임명해서 된 거예요. 그리고 임진왜란 때 선조가 전쟁하는 거 아닙니다. 이순신 장군이 전쟁하는 거예요. 잘 임명만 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문제를 제기하는 것은 대통령이 그러면 그 당시에 2013년 3월에 세월호가 취항했는데 2013년 3월에 여객선 안전관리에 총 책임을 지는 해양수산부 장관을 누구를 임명했느냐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책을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부활된 해양수산부의 초대 장관으로 윤진숙 본부장이 낙점되었는데 이는 해양수산 분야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들을 멘붕에 빠뜨렸다. 대통령은 흙 속의 진주를 발견했다고 하지만 수십 년간 이 분야에 종사해온 사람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인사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때 보면 국회에서도 이 윤진숙 장관 부적격, 여당도 부적격, 여론도 부적격해서 자격 자질 논란이 심했어요. 근데도 대통령이 고집스럽게 임명을 해갖고 국민들이 안 된다고 하는 그 사람만 골라서 인사를 했기 때문에 이 세월호에 대한 관리 감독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해경청장이 제대로 군안을 못한 거예요. 그런데 해경청장을 배 한 번도 안 타본 사람을 해경청장에 임명하니까 이게 제 역할을 합니까? 대통령 노셔도 돼요, 7시간. 그런데 왜 제대로 자격과 자질을 갖춘 사람들을 적재적소를 골라서 임명해주지 못했느냐. 이거에 대한 아쉬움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장님이나 인사수석님 한번
나한테 묻는 게?
네, 답변하세요.
네, 저는 뭐 그 대통령의 인사권 행사를 실무적으로 보좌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 그 윤진식 장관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청와대 들어오기 전에 일이긴 하지만은 아무튼 앞으로도 보다 적재적소에 유능한 인물이 발탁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발언 시간을 이렇게 제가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니, 발언 시간 아까 안 드렸어요. 예. 자, 위원님 여러분들, 자, 위원님들, 위원님 상호들, 위원님들 질의 시간에는 그 질의 내용을 존중해 주시고, 다음에 다음은 여러분들 질의 시간을 통해서 반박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니, 아까, 자, 효율적인 의사 진행을 위해서 계속해서 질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도종환 의원님 질의하여 주십시오.
흥덕.
아, 참, 그 이름, 그러면은, 저 안 됐. 자, 나중에 와서 발언하십시오.
네.
도종환 의원님.
청주흥덕 도종환 의원입니다. 세월호 7시간에 대해서 한광옥 비서실장께 묻겠습니다. 청와대는 세월호 당일 이것이 팩트입니다 라며 해명한 바 있죠. 그렇죠?
네.
해명 자료에 나와 있듯이 안보실이 여객선 침수를 확인한 것이 9시 24분입니다. 맞습니까?
대답 안 하시네요. 이때부터 적극적인 조치를 취했다면 474명을 다 구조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맞습니까? 실장님 대답해 보세요.
양해해 주시면,
실장님이 대답하세요. 아, 양해할 수 없어요. 실장님 대답하세요. 또 묻겠습니다. 대통령이 외교안보수석실로부터 서면 보고 받은 게 9시 53분이죠. 이 자료, 이거 청와대에서 이것이 팩트입니다라고 해명 자료 띄웠기 때문에 여쭙는 거예요.
일정을
맞습니까?
저희가 자료를 낸 대로 그대로 정확합니다. 예.
대통령은 관저에서 이 보고를 받은 거죠?
말씀하세요. 예.
관저는 대통령 집이죠.
집견하에 직무를 하실 수 있는 데입니다.
집에 있었다는 건 출근 안 하고 있었다는 거죠.
아니죠. 출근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관저에서 집무실에서 근무하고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집에 있다가도 배가 전복되고 474명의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다는 보고를 받으면 집무실로 달려나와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집무실의 그 개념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거기 혼자 있었지 않습니까? 관저에는. 혼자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 아닙니까, 대통령이? 그러면 즉시 중대본으로 가거나 긴급회의를 소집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중대본에 가는 시간도 있고요. 그동안 한 30차례에 걸쳐서 보고받고 지시하신 그런 절차도 밟았습니다.
그중에 10시 30분 해양경찰청장에게 구조하라는 지시를 한 후 14시 11분 국가안보실장에게 전화할 때까지 정확히 3시간 41분 동안 13차례 보고를 받았어요. 여기 보니까.
예.
서면 보고 9번, 유선 보고 4번 맞습니까?
예.
그 13차례 보고를 받는 동안 대통령은 무슨 지시를 했습니까?
무슨 지시 아니고 대통령으로서의
이 위급한 상황에 대한 보고를 받으면 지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대통령에서 업무 지시를 내리셨어요.
이때도 관저에 있었습니까?
예? 요 지시 내용을 보면은 10시 15분경 국가안보실장과 통화해서
아니, 그러니까 그 뒤에 2시 11분까지 13차례 보고를 받는 동안 무슨 지시를 했냐고 묻는 거예요.
요 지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를 10시 15분경 국가안보실장과 통화해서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력과 장비를 신속하게 총동원해서 구조에
그 뒤에 그 지시한 뒤에 2시 11분까지 무슨 보고를 했냐, 무슨 보고를 받고 무슨 지시를 했냔 말이에요. 이때도 관저에 있었습니까?
제 답변을 좀 듣고 질문을 해주세요.
이 긴박한 상황에 왜 아무런 지시를 3시간 41분 동안 왜 아무런 지시를 내리지 않냔 말이에요.
예. 아, 의원님도
죽어가는 학생들, 국민들 살리기 위해서 무슨 지시를 내렸냔 말이에요. 말씀해 보세요.
의원님 질문하셨으면 저도 답변할 시간을 주셔야죠.
말씀해 보세요.
예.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력과 장비를 신속하게 총동원해서 구조에 그게 10시 15분경입니다.
그게 몇 시 지시예요? 그러니까 10시 15분 그 뒤에 무슨 지시를 했냐고 묻는 거잖아요.
예. 10시 반에는 해경청장에게도 전화를 해서 상기, 예?
말귀를 못 알아듣으세요? 10시 반 이후
10시 반, 10시 4, 그냥 10시 반 이후라고 하는 시간에 모호한데,
왜 이 보호하기는 여기 이렇게 계속 나와 있잖아요.
예.
보고받았다고. 왜 아무런 지시를 내리지 않냔 말이에요. 그리고 더 심각한 건 국가안보실장이 13시 13분에 유선보고를 합니다. 370명 구조됐다고 잘못된 보고를 해요. 그런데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구조 인원 혼선에 대한 질책과 재확인을 지시하지 않습니다. 7분 있다가 지시를 해요. 14시 50분에 전화 받고 나서 잘못된 내용이라는 걸 알고 바로 질책하고 정정 관련 내용에 대해서 지시하지 않고 7분 후에 질책하고 재확인하라고 지시하는 거. 저는 이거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돼요. 잘못된 보고였다는 얘기를 확인했으면 바로 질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7분 뒤에 질책을 합니까? 설명해 보세요.
7분 뒤에 질책했다 하는, 예.
여기 있는 걸 갖고 묻는 거예요.
글쎄,
그러니까 대통령이 직접 전화 안 받은 거예요, 이게. 그리고 5시 15분에 중대본에 나타나서 학생들이 그렇게 구명조끼를 입었다는데 발견하기가 그렇게 힘듭니까? 라는 이런 황당한 답변을 하는 것을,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을 국민들이 봤잖아요. 그러니까 서면 보고가 대통령에게 과연 전달된 것인지, 유선 보고 역시 대통령이 직접 받은 것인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대답해 보세요.
제가 파악하기로는 당시에 바로바로 지체 7분이라고 하는 그 인터벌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예, 여기 나와 있는데, 바로바로 보고받으시고 지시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바로바로 안 해요. 그렇게 잘못된 답변하시면 안 되고 정확하게 여기 청와대에서 해명한 자료 갖고 제가 묻는 거예요.
예. 예, 저도 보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7분 있다 다시 질책 전화를 한다는 게. 그리고 5시 15분 중대본을 방문했던 대통령이 그 뒤에는 뭘 했습니까? 혹시 아십니까? 그 뒤에는 뭘 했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습니까? 그 앞에 앉아 계시는 분들 중에?
이제 얘기 들으니까 그 통화가 한 7분 계속됐다는 얘기예요. 예. 통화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아니, 7분은 아니라.
그 다음 또 제가 또 묻는 건 뭐냐면요.
아.
5시 15분 중대본을 방문했던 그 뒤에
예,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요. 그 뒤에 해경하고 청와대 간에 75차례 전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아무 지시를 안 해요. 그 뒤에 또 경찰청 상황보고서 17차례, 목포 해경 상황보고서 14차례, 해경 상황보고서 7차례가 이루어집니다. 이런 38건의 상황보고를 받는 동안 대통령이 또 무슨 지시를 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혹시 대통령이 이런 상황보고를 받으면서 그 뒤에 무슨 지시한 내용이 있는지, 언제 어떻게 무슨 지시를 했는지, 국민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는 지시를 했는지 있으면 말씀해 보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답변해 주시죠.
응?
한광옥 실장님이 청와대 들어가신 지 얼마 되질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소상한 답변이 좀 미흡하고 부족하시면은 저 대통령 비서실 올 저기 나오신 간부들 많으시죠?
아니.
이 내용에 잘 아시는 분이 발언대에서 답변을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자, 실장님 답변해 주세요.
제가 우리 경제수석이 좀 답변하도록 좀 해주십시오.
그래요.
예.
우리 강석훈 경제수석이 답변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제수석 겸 정책조정수석입니다.
자,
예.
예. 자, 강석훈 수석.
아니요, 확인을 안 한 건 아니라 저 나름대로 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렇게 물으시니까 그걸 답변을 정확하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예.
자, 한광옥 실장이.
예,
자, 강석훈 수석 답변하세요.
자, 답변해서.
예, 제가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면 보고가 어떻게 됐냐는 질문이 있으셨습니다. 아까 어느 의원님께서 저희가 보고받기에는 그때 해경의 파견 담당자가 있었습니다. 청와대 시스템이 담당자가 보고서를 작성을 하면 그것을 아시면 아시겠지만 수석비서관들이 일종의 확인을 한 다음에 담당자가 내부망 메일로 올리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 메일로 부속실로 송부를 했고 부속실에서 받아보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도종환 의원님께서 10시 반 이후에 왜 아무런 보고가 없었냐라고 취지의 질문을 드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지시가 왜 없었냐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자료로는 10시 30분에 해경청장에게 특공대를 투입해서라도 인원구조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10시 36분부터 계속 보고가 올라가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하면 10시 36분에 구조 70명, 10시 40분에 구조 106명, 10시 57분에 구조 133명 이런 식으로 계속 보도가 올라갑니다. 그 이후에도 11시 20분에 다시 161명, 11시 28분에 161명, 12시 5분 162명, 12시 33분 179명 등 지속적으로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보고가 서면 보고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 말씀하셨던 그 기간은 그렇게 됐고, 그런 다음에 이제 큰 오보가 났던 것이 이제 14시에 중대본 언론 브리핑으로 370명이 구조가 됐다. 이게 이제 14시 중대본 언론 브리핑이 있었고, 그 이후에 14시 50분에 안보실에서 190명 추가 인원은 잘못된 것이라고 VIP께 유선으로 정정보고를 했고, 그 정정보고가 있은 직후 대통령께서 구조 인원 혼선에 대한 질책이 있었고 정확한 통계를 재확인하라는 지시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하태경 의원 질의.
우병우 수석이 부적격인데 이거를 최순실이 개입을 해서 우병우, 장모, 김장자, 뭐 고영태, 차은택 같이 골프 치고 그래서 우병우를 추천을 해서 대통령이 그 부적격임에도 각종 기준에 미달함에도 채용했다. 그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시죠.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은 뭐 그렇게 돼 있지만은 정확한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제가 자세한 내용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문체부의 김종, 차은택, 송성각 이런 사람들도 인사위원회에서 논의 안 합니까? 위원회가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 인사위원장이 누굽니까?
실장입니다.
예, 마이크 대고 계시고요. 인사위원장 비서실장님이십니다.
예, 실장입니다.
그리고 구성원이 누굽니까? 인사위원회.
우리 예, 정무수석하고 몇 분 됩니다.
수석 비서관들인가요? 그렇죠.
민정수석하고. 예.
자, 이 인사위원회를 보시면요. 제가 이 책에서 본 건데, 인사수석이 추천을 합니다. 인사수석이 추천하죠. 민정수석이 검증을 합니다. 맞죠? 인사수석님, 어디 계세요?
예, 맞습니다, 의원님.
예. 그러면 그 인사위원회에서 치열하게 토론을 해가지고 인사수석님 안 계세요? 1000자리입니다. 1000자리. 제가 말씀드릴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1000자리인데 이걸 보좌하기 위해서 비서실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경호실은 뭐 현황이 나와서 인원이 몇 명인지 알겠는데 비서실은 몇 명입니까? 인원이? 현황이 없어요? 비서실 인원 모르십니까? 제가 대통령실 인사와 관련해서 책을 찾아보니까 대통령의 인사라는 책이 있더라고요. 이 책인데 이 책에 보니까 대통령이 인사를 결정할 때 인사 후보자를 결정을 하는데 그 후보자 중에 적격이냐 부적격이냐를 따집니다. 그죠?
예.
근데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우병우 민정비서관 분명히 부적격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내용상. 그럼 인사위원회에서 부적격이라고 해도 대통령이 임명합니까?
비서관은 인사위원회에서 논의하는 사항이 아닙니다.
비서관은 논의 안 합니까?
네.
그럼 이거 부적격이라는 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신문에 나온.
그래서 신문 보도 내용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은 인사위원회에서는 정무직 이상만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박근혜 정부의 실패 요인이 인사 참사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비서실장님 그리고 인사수석님 그리고 민정수석님한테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안 나오셨으니까 정무수석님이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거듭된 인사 실패는 대통령의 상식과 판단력에 의심을 갖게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래서 쭉 보니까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임명하는 자리가 몇 자리라고 보세요? 임명하시는 게? 대통령이 임명하시는 게 8,500자리입니다. 그중에서 직접 행사하시는 게 국무총리, 장차관, 공기업 사장, 정부 산하기관장에서 이것도 아세요? 이 직접 행사하신 건 몇 자리신지?